다행이야. 아슬아슬했어.
이 건물은 마지막까지 어이없는 짓 하게 만드는구만. 뭐, 어쨌든 잘했다. 네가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라고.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잭,
어?
출구야.
좋았어. 이제 드디어 바뀌다.
잭,
왜 그러는데?
바깥에, 바깥에 나가면 나를 죽여주는 거지?
뭔데 갑자기?
있잖아, 잭도 그걸 원하고 있는 거야? 저기, 죽고 싶은 마음은 그대로야. 하지만, 하지만, 가능하면 나를 원해줬으면 해. 나를 원하는 잭에게 죽고 싶어. 죽고 싶다고 말했지만 어쩌면 그게 고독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갑자기 슬퍼져서 잭이 진심으로 원해서 나를 죽여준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 아까 나이프까지 받았는데 이기적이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아까 너한테 나이프를 준 건 내가 너를 죽이기 전까지 살아있으라는 거였어. 지금까지 나는 다른 사람한테 뭘 줘본 적이 없어. 스스로 원하지 않은 건 맹세도 안 해, 임마.
정말
너 임마 끈질기다고! 난 몇 번이나 말했다.
거짓말은 싫지?
이 자식, 뭘 넘겨짚는 거야? 죽을 때는 표정 관리 좀 해라. 넌 원래 웃는 얼굴이 허접하다고 임마.
응.
어? 어? 어이, 레. 아, 무슨... 어이, 뭐야 이건?
잭.
<laughs> 너무하잖아. 엉망진창이야. 이 건물을 폭파시킨 건 나. 머지않아 위쪽에도 큰 불이 날 거야. 이 자식! <laughs> 무기도 없으면서 혈기만 앞서는 건 그래. 유감이군. 너희들의 약속은 이루어질 수 없다고.
잭, 잭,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임마. 어이, 정신 차려.
잭에게 죽겠다고 약속했는데 미안해.
웃기지 마. 나는 거짓말이 제일 싫다고 말했잖아. 어이, 기다려. 여기서 죽게 둘까 보냐? 놓치지 않아. 못 살리게 할 거야. 아무것도 못하게 할 거야. 그리고 잭, 넌 레이첼을 못 죽일 거야. 이봐, 거기 둘. 꿈을 짓밟힌 기분은 어때? 내게 알려주지 않겠어? 그리고 우리는 운명을 함께하는 거지. 제기라.
잭,
그만둬. 거짓말은
미안.
부탁이야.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지 말라고! 나는 너를 죽게 내버려둘 수 없다고.
<laughs> 잭.
괜찮아. 잭은 항상 나를 구해줬어. 하지만 언제나 구해주지 않아도 됐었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 무력한 괴물만큼 재미있는 건 없지?
아니야. 괴물이 아니야. 그리고 신도 아니야. 잭은 인간이야.
아,
인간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에게 모든 걸 주지 않아도 괜찮아.
인간이라서라니. 어이, 뭐야 그게? 다 주지 않아도 된다고? 레이첼, 너는... 나는 언제나 너에게 모든 걸 주었는데? 너를 위한 음식도, 옷도, 장난감도 저 담당층까지 준비해줬어! 그래, 네가 살아갈 수 있는 장소를 주었다고. 그걸 부정하려는 거냐?
미안해요, 선생님. 하지만 그건 제가 원한 게 아니었어요.
그럼 잭은, 잭은 너에게 뭘 주었다는 거야? 쓰레기 같은 나이프 정도잖아! 아, 아니면 그 멍청한 맹세를 말하는 거니? 네 죽음을 위한 맹세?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나는 너를 살리려고 했는데?
선생님, 저는 그런 삶은 원하지 않았어요. 정말 한순간이라도 누군가가 원해서 살고 원하는 누군가에게 죽고 싶었어요. 잭과 맹세하고 같이 지상으로 나오면서 깨달았어요. 저는 그걸로 충분해요.
그렇다면 좀 더 절망해다오. 왜냐면 지금 내가 그 맹세를 부쉈으니까 말이다! 닥쳐! 시끄러워! 나는 말해야겠어.
선생님, 부서지지 않았어요.
아?
이건 잭과 나의 맹세. 맹세는 누군가가 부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아,
비록 이룰 수 없었다 하더라도 괜찮아. 왜냐면 그건 두 사람의 것이니까. 알고 있으니까.
기다려. 나는 그런 거 인정 못한다고.
잭, 이 맹세는 내가 가지고 갈 테니까 스스로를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줘. 잭, 맹세는 이뤄지지 않아도 괜찮은 거야.
어이, 레이, 레이, 레이! 아, 아, 이봐, 레이첼. 네가 누구도 보지 않고 마음을 열지 않는 그런 눈으로 평생 살아준다면 같이 살지 않아도 괜찮아. 그렇게 생각했었지. 그런 네가 홀로 영원히 고독해질 수 있다면 나는 죽어도 괜찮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어째서 너는 마지막까지 고독과는 먼 곳으로 가버린 거니? <laughs> 전부 부쉈구나. 그러니까 이젠 끝이다.
레이첼, 네 소원도 잭의 소원도 모두 모두 내 소원과 함께 끝내버리자꾸나. 아? 어째서죠? 하, 정말이지. 이렇게까지 멋대로일 줄이야. 아직, 아직이다. 이 손으로 너희 둘을... 아...